이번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어, 기하 이십팔 번 문제고요. 어, 문제부터 우선 살펴보면요. 포물선 두 개를 줬어요. 어, 두 개를 주고 방정식 모두 줬는데, 우선 방정식 하나는 뭐 완전한데 다른 하나가 미지수 A와 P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죠. 자, 그리고 두 초점 연결시켰을 때 그 길이가 삼이고, 그 다음 두 개를 연결시킨 그 직선과 포물선이 만나는 요 안쪽에 있는 그림처럼 이러한 두 선분이 만나는 그 점 두 점을 각각 피큐라고 하고 그 사이의 거리가 일이라고 이렇게 조건을 줬어요. 그리고 나서 요 하나의 방정식에 포함되어 있던 미지수 에이피를 각각 제곱시켜 더해라. 그럼 이제 에이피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문제 이렇게 나왔는데, 어, 조건 두 개고요. 미지수 두 개인 만큼 각각 방정식을 세워서 연립하면 에이피가 구해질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우선 초점부터 잠깐 쓰고서 제 얘기를 할게요. 자, 우선 초점은 우선 여기서 나오는 초점 에프 원이죠. 에프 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형태에서 이제 그냥 Y축으로 이제 A만큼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P, A가 이제 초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프 투 같은 경우는 에프 투는 어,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사, 사엑스니까 마이너스 일 영이 이제 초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이거에다가 추가로 뭐가 필요하냐면, 이것만 가지고 바로 이 식들을 다 세워서 바로 연립하려고 그러면, 그러니까 A하고 P 이외에 다른 미지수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것만 가지고 식을 세워서 풀려고 그러면, 여러분 이제 시도를 많이 해본다라면 알겠지만 꽤나 식이 복잡하게 나와요. 그래서 그걸로는 해결이 안 돼서 P하고 Q도 처음에는 제가 이제 미지수로 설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설정부터 하고서 들어갈까요? 그래서 이제 뭐 P를 엑스 원, 그 다음 와이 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Q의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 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정의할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좌표를 표현해주고 나서 이제 조건을 하나씩 맞출 텐데, 우선 요 에프 원, 에프 투 길이, 선분의 길이가 삼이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선분, 선분, 에프 원, 에프 투. 그냥 이 상태로 쓰면은 루트 들어가니까요. 루트 없이 적기 위해서 제가 일단 제곱으로 좀 쓸 거고요. 그 다음 요식은 계속 사용을 좀 해야 돼서 좀 다른 색으로 강조 표현을 좀 할게요. 그럼 이제 좌표로 이거를 표현하게 되면 P, 요 X좌표끼리 빼서 플러스 일 제곱, 그 다음 플러스 A제곱, 그게 뭐다? 삼의 제곱이 될 것이다.
자, 됐죠? 그래서 이 식 이제 좀 이따 좀 써, 써야 돼서 요거 이제 식번호를 이렇게 기역이라고 제가 이름을 좀 붙여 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서 그 이후 풀이가 조금, 예, 조금 식, 이게 풀이가 약간 길어요. 예, 기하 중에서도 약간 풀이 긴 축에 속하는 문제라 제가 이거 또 따로 판을 좀 준비를 했어요. 좀 이따 지우고 한 작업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자, 그러면은 우선 처음에 할 작업은 뭐 어떤 식으로 접, 그러니까 접근 방법이 이게 한 가지는 아니에요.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접근할 수 있겠는데, 제가 이제 이용하고 싶은 거는 요 두 개를 먼저 합쳐가지고 그 포물선의 주요 성질 중에 하나는 그 포물선 정의를 우리가 이제 교과에서 어떻게 배웠냐면 한 초, 한 점과 한 직선, 즉 초점과 준선이죠. 초점과 준선이 있어서 그 각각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치, 바꿔 얘기할게요. 어, 포물선 위에서 어떠한 점을 잡아도 길이가 같죠. 어디까지? 초점하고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다. 그래서 그 사실을 좀 이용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요 두 개를 먼저 합쳐서 거기서부터 좀 시작을 할게요. 자, 우선 어, 에프 원, 에프 투라는 거는 피큐에서 끊어서 보면 선분 옆으로 살짝만 더 옮겨서 쓸게요. 에프 원부터 P까지 플러스 P부터 Q까지, 그 다음 플러스 Q부터 에프 투까지 합하고 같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게 지금 일이거든요. 일. 그 다음 이거 전체 값은 여기 나온 것처럼 이게 삼이고, 그럼 이걸 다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에프 원 피 플러스 Q 에프 투가 양변에 일을 빼면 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한번 잠깐 해석을 해볼게요. 예, 요걸 잠깐 한번 해석을 해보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음, 일단 저, 요 그림을 다시 한 번만 조금만 재해석해서 그릴게요. 이제 포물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초점 F 두 개가 있는데, 예, Q까지 거리, Q까지 거리, P까지 거리. 자, 요 거리하고 요 거리 합이 이잖아요. 그쵸? 근데 준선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준선? 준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거에 대한 준선이 있고 이거에 대한 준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요거 제가 좀 이따 다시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하고 요 길이가 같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 다음 여기하고 여기 길이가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이 사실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한번 해결을 해 볼 텐데, 제가 지금 그림을 사실 표현하려고 했더니 예, 그림으로 쓰는 게 오히려 더 여러분이 보는 입장에서는 예, 좀 더 헷갈릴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살짝 지우고, 예, 이 그림은 지우고 그 다음에 그냥 서술로 해서 여러분한테 표현을 좀 해줄게요. 자, 그러면 어, 잠깐만요.
자, 그러면 초점까지 어째 이거 좌표 설정한 걸로 표현하면 그렇게 표현이 복잡하진 않겠죠? 어, 참고로 여기서 아, 일단 뭐 쓰고서 얘기할게요. 예, 그래서 뭐 우선은 에프 원 피부터 따져보죠. 자, 에프 원 피라는 선분의 길이를 생각해보면, 자, 이거는 P부터 준선까지 거리하고 같잖아요. 그렇죠? P부터, 점 P부터 준선. 근데 이제 에프 원의 좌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준선은 y는 마이, 아니, 다시 x는 마이너스 p가 될 거고요. x는 마이너스 p가 될 거고, 그 다음 이걸로부터 표현하게 되면은, 이걸로부터 에프 원 피를 표현하게 되면은 어, 엑스 원에서 이제 p를 더해야 되겠죠? 플러스 p. 자, 이렇게 표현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에프 투 피는 어, 에프 투 피가 아니라 Q죠? 잠깐만요. 다시 쓸게요. 자, 에프 투 큐는 Q로부터 더 준선, 이번에는 요 어, 포물선에 대한 준선이니까 이쪽에서 이제 x는 일로 나오겠네요. x는 일까지 거리이기 때문에 그걸로부터 이거까지 거리라는 얘기예요. 제가 지금 생략해서 적었어요. 계속 에프 투 큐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자, Q의 좌표, 지금 X좌표 이렇게 엑스 투로 표현되어 있는데, 아까 엑스 원, 다시 P의 좌표를 표현하고 있는 이 표에서, 어, 이 값에서 엑스 원은 양수예요. 근데 엑스 투는 뭐예요? 음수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 마이너스, 일단 뭐 엑스 투로 쓰기는 하는데, 일 마이너스, 예, 엑스 투로 표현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엑스 투가 음수라는 건 알아놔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은 일보다는 커진다. 자, 됐을까요? 어, 그리고 나서, 자, 여기서부터, 아, 이거 살짝 메모 제가 해놓을게요. 그래서 지금 엑스 원은 여기서 양수고요. 엑스 투는 음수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러한 설정에 의해서. 자, 그럼 이걸로부터, 어, 요거 두 개 더했을 때 이 된다라는 조건을 다시 한번 매치를 좀 시켜보면, 제가 요거 이제 좀 지저분해지지만 이렇게 옆으로 밀어내고요. 이거를 제가 이쪽에다가 다시 한번 조금 쓸게요. 자, 그러면 에프 원 피 플러스 큐 에프 투라는 거는 이게 이가 나와야 되잖아요. 아, 다시 잠깐 등장을 시켜야 될까요? 예, 잠깐 보면서 쓸게요. 이거. 이제 자, 이거 지금 두 개 더하면 이잖아요. 그쵸? 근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이제 두 개를 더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써지겠네요. 어, 아, 일단 이렇게 쓰고서 쓸게요. 자, 여기가 엑스 원 마이너스, 제가 x끼리 먼저 쓸게요. 엑스 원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엑스 투. 그 다음 플러스 p 플러스 일은 이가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어, 여기 좀 다시 써야 될까요? 너무 지저분해 보이네요. 제가 칠판을 그냥 정상적인 칠판이 아니라 지금 유리 칠판을 좀 쓰다 보니까, 예, 유리에다가 이렇게 글씨 쓰다 보니까 뭐 쓸 때는 괜찮은데 이게 지울 때가 문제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고, 이것도 실수하면 안 되는데 마이너스고, 예. 됐죠? 음. 어, 그래서 요거 이제 나머지 이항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 다시 쓰면 이거 좀 중요한 식이 또 나와서 제가 다른 색으로 또 쓸게요. 자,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는 결국 일 마이너스 피가 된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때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게 이게 양수고 이게 음수였잖아요. 그쵸? 엑스 원이 양수고 엑스 투가 음수였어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양수기 때문에 여기서의 p는 다시 일 마이너스 피 자체는 양수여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p는 어떻게 돼야 된다? 일보다는 작아야 된다. 자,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둘게요. 제가 지금 이거 강조한 이유가 나중에 문제 풀다 보면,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굳이 저걸 바로 따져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거 풀다 보면 p의 값이 두 가지가 나오게 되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거기서 걸러낼 때 저거를 기, 기억을 하고 있으면은 굉장히 쉽게 걸러져요. 예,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건, 아까 문제를 잠깐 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뭐, 어, 사실 쓰기는 다 썼어요. 조건을 다 썼는데 어떤 게 있냐면 피큐가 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사실, 교점이란 걸 이용을 아직 안 했었어요, 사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기울기로 진행을 시킬게요. 그러니까 어, 직선 에프 원, 에프 투와 음, 또 직선 피큐의 이제 기울기를 보면, 기울기를 이제 생각해서 어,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저거를 이제 표현을 해보면 우선 어, 제가 엑스 원, 엑스 투 먼저 쓸 거랬네요. 근데 뭐 하여튼 예, 피큐의 기울기를 먼저 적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엑스 투, 아, 다시 엑스 원부터 쓸게요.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분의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는 P 플러스 일분의 A로 표현되나요? 그쵸? 자, 이 조건을 제가 이렇게 쓰고 나면은 이제 어떻게 진행시킬 거냐 하면 최종적으로 그 피큐의 길이 요거는 일이다. 요거 다시 한번 써먹으려고 그러거든요. 자, 요걸 다시 한번 쓸 건데, 어, 이거를 만약에 요 좌표를 가지고 표현하면 엑스 원, 엑스 투 차의 제곱에다 와이 원, 와이 투 제곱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곧 그때 이제 그걸 에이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것도 다른 색으로 쓸게요. 중요한 식이니까. 자, 그래서 이걸로부터 나오는 식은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는 엑스 원, 엑스 투 반대로 이항시킨다고 생각하면 p 플러스 일 a에 일 마이너스 p가 될 것이다. 됐을까요? 그래서 요거 지금 이항만 시킨 거예요. 이걸로부터 나온 식. 자, 그럼 이제 사실상 다 끝났어요. 어, 요 두 개를 이용을 해주면은 이제 선분 피큐의 길이가 일인 걸 이용할 때 피큐는 루트의 엑스 원, 엑스 투 제곱 플러스 그 다음 와이 원, 와이 투 제곱 괄호의 제곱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요걸 다시 한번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오죠. 어, 우선 여기서 그냥 각각 제곱이잖아요. 그럼 일 마이너스 p의 제곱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니까 그건 앞으로 빼내면 일 마이너스 p 되고요. 여기서 절대값, 그 다음 루트에 안에 거를 어, 일 플러스 이것의 제곱인데 그걸 통분시키면 이렇게 나오죠. p 플러스 일의 제곱에 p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어, 제가 좁은 공간에 쓰다 보니까 그 화면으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자, 이 루트 안은 p 플러스 일의 제곱 분의 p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a 제곱, 어디서 많이 봤어요. 뭐냐면 기역이에요. 이거. 여기 있는 기역 이 식 있죠? 그 식이 여기 분자에 그대로 들어가요. 기역이. 예, 그래서 그대로 대입시켜주면 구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써볼게요. 아, 일단 제가 어, 칠판을 한번 지워야 되겠네요. 자, 제가 칠판 지웠고요. 어, 그 다음 칠판 지운 다음에 제가 아까 그 기역 있죠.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그 F하고 에프 원, 그러니까 두 초점 사이의 거리가 삼이 된다라는 조건으로부터 이러한 기역식을 하나 뽑아냈었거든요. 어, 요거는 일단 제가 다시 적어놨어요. 요거 때문에. 자, 아까 어디까지 했냐면 선분 피큐 일 마이너스 피, 어, 요렇게 표현된다. 이거 다시 한번 써보면, 기역을 저희다 대입시켜서 써보면은 이렇게 되죠. 피큐는 요거 어차피 p가 여기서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p가 일보다 작았어요. 그쵸? 어, 여기다, 여기서 얘기했었네요. 예, p가 일보다 작았어요. 그래서 요건 양수니까 그냥 바로 절대값 없이 괄호로 쓸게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p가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뒤에 나온 거는 곱하기 p 플러스 일분의 요 부분이 어떻게 된다? 이거니까 루트 구가 된다. 그래서 뽑아내면 삼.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아까 피큐의 값 자체가 얼마였어요? 피큐의 값 문제 자체에서 일로 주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제 p에 대한 방정식 되죠? 이항시키고 나면 p의 값이 구해져요. 얼마로 나오냐면 이분의 일이 나온다. 자, p가 구해졌는데 여기서 이제 잠깐 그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제가 아까 그 얘기 했었거든요. 요거 p가 일보다 작은 거 해야지 좀 나중에 p가 이제 두 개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 골라낼 수 있다라고 그 얘기를 했었는데, 어, 도대체 지금 풀이 보면 어떻게 두 개가 나오냐? 자, 그 두 개 나오는 부분은 사실 이 부분이에요. 절대값 일 마이너스 p요. p가 일보다 크거나 작은 경우에 따라서 요 절대값 벗겨지면서 요 방정식 풀 때 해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원래는. 그쵸? 근데 요 조건에 의해서 p가 일보다 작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값을 그냥 괄호로 바꾸면서 p가 하나로만 나오게끔 정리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p값 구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다시 여기다 대입을 시키면 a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a가 아니라 그냥 a제곱으로 구할게요. 왜 그러냐면 최종적으로 구할 게 이제 a제곱 플러스 p제곱이라 이제 이거는 구 마이너스 이제 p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기역을 이용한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 여기다 집어넣고 제곱시켜서 빼면은 어, 아, 그냥 계산 안 하는 게 낫겠네요. 예, p 마이너스 사분의 구. 자, 요렇게 될 거예요. 예, 요거 그냥 통분해서 계산 안 했어요. 어차피 이거 두 개 또 제곱해서 합해, 합쳐야 되니까. 자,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제가 또 다른 색으로 표현할게요. 따라서 음, 최종적으로 물어본 a제곱 플러스 p제곱은 예, 그냥 다 써볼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돼서 요게 이제 칠로 나오겠네요. 그래서 따라서 요게 칠이 바로 답이 된다.